뭐 이거야. 이게 오늘날 종교입니다. 알겠죠? 근데 이 종교가 신인을 갑작스럽게 만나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래서 내가 등장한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내가 너무 강력하게 등장해버리면 모든 세계 종교가 패닉 상태가 되면서 나를 전쟁이 붙는 거예요, 나와. 그래서 내가 코미디처럼 등장해요. 재밌죠?
다음은요, 어, 저희 자녀들에게 허경영을 부르라고 하면 거부를 하는 상태에서 축복을 받게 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걸 여러분들 잘 들어요. 에, 지금 종교단체에서는 구원을 해주면은 자기가 구원의 주체가 된다고 생각해. 무슨 이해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리석은 거야. 차원이 낮기 때문에 그래요. 구원의 자체가 자기가 구원받을 행동을 해야 구원이 된다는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백궁 가는 열차에 올라탈 때 여러분이 구원받을 행동을 했나? 안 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마, 만약에 어, 여기 화면 구원받을 행동을 했으면 이 뭐, 어, 그, 어. 은총은 은총은 이게 은혜 은자 맞아 안 맞아? 은혜 은자. 은총이 내가 축복이라고 그랬죠? 에? 이 축복은 이 축복과 은총은 일방적으로 주는 거지 여러분들이 자격이 있어서 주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그러면 은혜 은자가 안 붙어야지. 맞아 맞아요. 야, 그거 이상하게 돼버리네.
은혜 은자가 붙으면 안 되지. 그러면 당연히 받는 거면. 그러니까 구원이나 은총이나 축복은 구원이 하고 관계없이 모든 것은 구원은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가 버려요. 그래 은총이 들어가고 축복이 들어가 버려요. 맞아 맞아. 그런데 구원이 조금 전에 애들이 내가 여기서 축복을 줘버렸잖아. 그럼 다른 말로 하면 은총을 줘버렸거든. 그러면 걔가 거부한다고 안 들어가나? 내 말 이해가죠? 아무리 허경영 욕을 해자고 해도 은총이 들어가 버려요. 구원이 들어가. 그러니까 애들이 또 하나 명단만 가져오면 얼마든지 축복이나 은총이 들어가 버려요. 그자가 여기 와서 내 앞에서 어, 나 허경영을 인정합니다. 이렇게 해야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미국에 있든 어디 있든 전화번호도 필요 없어. 명단만 내한테 와서 딱 부르면은 그걸 가져온 자가 그 사람의 가족이든 심부름을 했든 그 누가 심부름을 보냈는지까지 다 알고 있어. 백궁에서는. 그래 그 사람한테로 동명이인이 일억 명이 있어도 그 보낸 사람한테로 싹 들어가 버려. 기가 막히게 합니다. 그래서 은총과 축복은 거절할 수가 없어. 거절할 수가 있어 없어요? 성령 거절할 수 있어요. 욕하면 돼. <laughs> 은총과 구원 이거 거절할 수가 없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말하는 일반 종교에서 타 종교에서 이해하는 구원은 조건부 구원이야. 무슨 말인지 알죠? 조건부 구원. 그런 구원은 자기가 구원받을 능력이 있을 때 받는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 자기가 구원받을 행동을 해야 구원을 받는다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구원파도, 기독교 구원도 두 가지 가지고 대충하고 싸우고 있어요. 원초적 구원, 예수가 십자가 인간의 죄를 덮어서고 돌아가면서 구원이 완성됐다는 사람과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사람과 여러 갈래로 쪼개져 가지고 헷갈려요. 내 말 이해갑니까? 그러나 신인이 직접 와서 직접 주는 이 구원은 나를 만나서 내한테 축복을 받은 자, 성령을 받은 자의 구원이 있는 것이지, 그 사람 이외의 사람들, 내 유튜브를 보거나 이런 사람들 전체 구원받은 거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들은 다시 윤회해야 돼. 행동 잘해야 돼. 행동 잘못하면 대가를 치러야 돼. 그 대가가 없어져 버리는 게 아니에요. 무슨 구원, 지금 원초적 구원을 주장하는 자들, 어떤 종교에서 그 자가 잘못한 데 가서 대가 안 받을까?
안 받을까요? 대가가 오면은 구원의 의미가 없어. 맞아, 맞아. 대가가 오는데 무슨 구원이야? 구원 안 받은 자나 받은 자나 종교적으로 보면 대가가 다 와. 그럼 뭘 구원했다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이 두뇌가 낮은지 몰라. 내가 종교 경전들 보면은 한심하기 이를 데가 없어요. 백궁의 이 절대자의 경지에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다가온 것이 없어. 기본적으로 자기들이 안위를 위해서 질서를 지키는 게 안전하겠다. 이거 선언해 놓은 거예요. 착한 행동하면 착한 결과 오고 악한 행동하면 악한 결과 오고. 피차 일반이야. 피차 일반이야. 저것이 있으면 차가 있고 피가 있으면 차가 있고 차가 없어지면 피가 없어지고 뭐 이거야. 이게 오늘날 종교입니다. 알겠죠? 근데 이 종교가 신인을 갑작스럽게 만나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래서 내가 등장한 거예요. 알겠죠? 음. 그래서 내가 너무 강력하게 등장해버리면 모든 세계 종교가 패닉 상태가 되면서 나를 전쟁이 붙는 거예요, 나와. 그래서 내가 코미디처럼 등장해요. 구름 가운데 운중영신 정도령이 코미디처럼 나타나. 펜답천하 조선내 조선 땅에 소리 없이 와요. 동방의 등불이 돼서 온다 이 말이야. 그러면 동방의 등불이 나타났다. 전 세계인이 몰려와. 하나의 방편을 써 안 써? 방편을 쓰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렇게 나타남으로써 처음에는 사기꾼으로 몰다가 나중에 알아야 그 사람을 노타치하는 거야. 내 말 이해갑니까? 만약에 대원군이 처음부터 야심이 보였으면 왕궁에서 고종 황제를 왕으로 했을까? 안 해요. 죽여버려. 맞아, 맞아. 처음에는 저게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았는데 아들 양반들 왕, 왕실 행사에서 자기 아들이 아버지 오늘 내 서당에 갔다 왔습니다 하고 책을 딱 꺼내니까 그 왕손들이 다 쳐다보잖아. 그 자리에서 그냥. 그래서 은총과 복, 축복은 일방적인 거야. 일방적으로 가는 거예요. 어? 선물이란 말이에요. 선물. 어? 뭐? 내가 주는 선물이야. 그냥 이거는 선물이라고 보면 돼. 알겠죠? 어, 아까 또 무슨 질문이 있었노?
네.
우리가 여기서 프리토킹 하는 거는 대단한 여기가 장소입니다. 이렇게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얻어지는 게 많아요.